알았어, 나갈게.
She already
김치 부침개가 많이 탔네. 알았다고!
They'll be waiting.
알았다고! 아, 라이브 방송을 못한 거는 와이파이 문제는 아니고 유튜브 문제든가 아저씨 노트북이 문제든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할 수 없죠. 노트북이 한 2, 3년 정도 됐을 테니까, 14, 5년? 노트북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와이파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유튜브 문제일 가능성도 많고요. 나중에 다시 기회를 한번 보죠. 뭐 다음 주라든가 언제든지. 노트북이 꺼졌다 켜졌다를 너무 자주 합니다. <laughs> 사과 줄까, 복순아? 응, 먹어. 흘리지 말고. 맛있어요? 노트북이 지금도 또 꺼졌네요. 노트북이 노후됐거나 뒤로 제쳐놓고 한번 켜볼까? 선이 아저씨가 노트북을 이렇게 좀 수그렸거든요. 그래서 선이 어디 씹혀가지고 잘못됐을 수도 있고요.
아저씨 오늘 숙제입니다. 유튜브에서 잘못된 건지 노트북이 잘못된 건지 와이파이가 잘못된 거는 아니라는 걸 확인했고요. 노트북 문제인지 유튜브 자체 내에서 문제인지 그걸 아저씨가 확인 좀 해보고 자겠습니다. 복순아, 아빠 딸? 오늘은 아빠가 라이브 하면 참 즐거운데 별로 안 즐거웠네. 속색에서 금방 알게 될 거야. 방 따뜻하고 좋지? 너 때문에 기름값 13만원 더 들어가게 생겼어, 이 새끼야. 그래도 작년부터 싸져서. 작년에 18만원이었는데 올해는 14만원이네. 팬데믹 때문에 기름값이 떨어졌어야. 김치 부침개가 제일 맛있다, 아빠는. 너한테 별로 안 좋아해. 아빠 간을 냈거든. 네 얼굴 보니까 어때? 오늘은 정말 엉뚱한 밤이었네요. 라이브 방송하는 날. <laughs> 문제는 배터리 떼어내니까 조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터리에 열이 받으면 노트북 전체에 상해를 입히니까 제일 연약한 부분, 인터넷 부분이 끊기는 것 같습니다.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네요. 확실한 건 더 봐야 되겠지만, 우리나라가 전기에 문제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배터리 아니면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에 문제가 있다면 앞으로는 라이브 방송은 못할 것 같고요. 배터리에 문제가 있었다면 괜찮겠죠. 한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저씨가 놀란 게 배터리를 빼는 후에 바로 배터리를 만져봤는데 배터리가 전혀 뜨겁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노트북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너 그런 소리 좀 내지 마. 무서워. 복순이가 숨 쉬는 걸 한 열흘 전부터 좀 불편해해요. 그래서 아저씨가 복순아 하고 불렀을 때 움직임이 없으면 가서 얼른 흔들어 깨워봐요. 이제 그만큼 많이 늙었습니다. 마치 아저씨랑 조금이라도 더 있으려고 안간 힘을 쓰는 것처럼 보여요. 응? 네가 좋아하는 거.
아저씨가 지금 복순이한테 해줘야 되는 거는 먹고 싶은 거 다 먹게 해주고, 건강이 안 좋다 뭐에 안 좋다면서 그런 거는 안 합니다. 많이 이뻐해주고 많이 먹이고, 내일도 오늘만큼 날씨가 좋다면은 복순이랑 밖에를 좀 나갔다 올까 합니다. 너무 많이 약해져 가지고 올해 임신하고 유산되면서 그렇게 많이 약해졌어요. 자기 스스로도 약해진 걸 느끼고 있고, 그래서 더 아저씨랑 같이 있으려고 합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아저씨는. 그리고 구독자님 이름으로 2만원 또 입금시켜 주신 분 감사드립니다. 그냥 본인 성함으로 입금시켜 주시면 좋겠어요. 잘 쓸게요. 사람과 사람도 남편과 부인도 한날 한시에 죽을 수는 없습니다. 그걸 많이 꿈꾸고 그러긴 하지만 거의 불가능한 얘기고, 아저씨는 칠복이와 사견이를 보냈거든요. 복순이가 끝끝내 아저씨 앞에 남아있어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이제 얘기 안 할게. 자기 이름만 나오면 이렇게 손을 올려요. 얘기하지 말라고. 복순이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딸, 아빠 딸, 뭔 아빠 딸이 아빠보다 더 빨리 늙어? 배신이지 그건.
귤 남았어. 부침개 다 먹었고 귤도 있고 사과도 있어. 복순아. 아저씨는 복순이를 보면 겁도 나고 걱정도 되고 만감이 교차하죠. 유튜브든지 페이스북이든지 아저씨가 그런 걸 시작한 이유는 베트남 때문도 아니고 복순이 때문에 시작했거든요. 일기장처럼. 일기장이 끝날까봐 겁이 납니다. 아저씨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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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유, 배봐. 온몸에 혹 같은 게 잡혀요. 아물지 않는 상처처럼. 한 서너 군데에서 혹 같은 게 잡히고 있습니다. 너무, 알았어. 너무 딱딱하지는 않고 그런 혹들이 잡혀요. 아저씨는 무서워요. 복순이가 잘못될까봐 정말 무서워요. 괜찮아, 아빠 있으니까. 아빠 있으니까 괜찮아. 더 일찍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해필이면 아빠가 너 만나고 3년 후에 쓰러졌잖아. 그게 제일 미안해.
그게 제일 미안해. 알았어? 알아줘. 알아줬으면 좋겠어, 복순아. 거칠게 숨 쉬는 것도 너무 무서워, 복순아. 아저씨가 닭을 키우면서 병아리를 키워서 닭으로 만들고 닭을 키우고 그럴 수도 있는데, 닭이나 오리를 아저씨가 안 키우는 이유는 닭고기도 못 먹고 오리고기도 못 먹게 될 거예요. 그 아이들을 키우게 되면 쬐끄만 병아리서부터 키워서 아저씨를 졸졸 쫓아다니고 복순이랑 친해지고 한 애들을 어떻게 먹어요? 사실 아저씨가 10년 전에 시골로 들어갔을 때 복순이 주니어뿐 아니라 아저씨가 키우고 싶은 닭이나 오리, 염소나 소, 돼지는 덩치가 너무 커서 감당이 안 되고 아저씨가 감당할 수 있는 게 닭이나 오리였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유일하게 먹는 게 그런 것들인데 그 아이들을 키우면은 아저씨가 과연 닭을 요리하고 오리를 요리해서 먹을 수 있을까요? 엊그저께도 아저씨가 얼마 전에도 닭을 병아리죠? 중병아리 한 3마리 정도 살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안 샀죠. 복순이 주니어가 좋아하는 그 미역 닭 요리도 해줄 수 없게 될 것 같아서. 아저씨는 꿈이 동물농장이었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그냥 꿈이죠. 사람은 젊었을 때 누구나 꿈을 꾸고 삽니다. 부자가 되는 꿈, 대통령이 되는 꿈, 천하장사가 되는 꿈, 히어로가 되는 꿈.
아저씨는 처음에 왜? 초등학교 때 저 큰 일을 겪어서, 큰 일이라는 게 이제 키우던 강아지가 죽는 걸 목격해서 동물 농장을 만드는 게 꿈이었습니다. 근데 그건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걸 깨달았고, 나중에는 돈을 많이 버는 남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죠. 그게 어느 정도 성공했을 때 그 어느 정도만 가지고는 동물을 키울 수 없다는 거를 느끼게 되죠. 그래서 복순이를 택했습니다. 너 하나만큼은 아빠가 잘 키워줄 수 있지 않겠냐. 근데 그것도 아저씨 착각이었습니다. 복순이를 사랑하고 있고 모든 동물을 사랑하지만 사랑만 가지고는 안 돼요. 그걸 느낀 게 나이 40이 넘어섭니다. 지금은 복순이한테 고맙죠. 복순이가 나를 돌봐주는 것 같거든요. 주니어가 나를 돌봐주고 그런 느낌이 가끔 들어요. 이렇게 힘든데 숨쉬기도 힘들고 버티기도 힘든데 아저씨를 위해서 버티고 있어요. 복순이는. 주니어는 아저씨를 위해서 덜 울고 참고 있고요. 복순이가 교육을 했겠지만 고양이나 강아지는 인간과 공생공사합니다. 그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아저씨도 복순이 주니어 없었으면 살 의미가 없었을 거고, 복순이 주니어도 아저씨가 없었으면 살아있을 의미가 없었을 겁니다. 똑같이 주고받는 거죠.
아, 개나 고양이는 불빛을 싫어합니다. 아저씨가 동영상을 키면 불빛이 생겨서 예민해져요. 끌게요. 사랑합니다. 복순이 주니어. 길냥이들도 물론이고요. 살아있는 생명은 지렁이도 개미도 사랑합니다. 아저씨의 본마음입니다.